성경, 특히 선지서에서 잔이라고 하는 것은 심판을 의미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보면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예루살렘으로 대표되는 유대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망했다. 진노의 분노의 잔을 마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해서 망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잔을 마셨더니 어떻게 됐는가? 비틀거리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술 주정뱅이 같이 엉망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이미 비틀걸음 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그렇게 말했고, 18절에 보니까 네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지금 이 분노의 잔을 마셔서 비틀거리면서 엉망이 되어 있는데 네가 낳은 아들들 중에서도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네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다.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거죠. 유다가 망했을 때에 아무도 그 유다를 도와주거나 힘이 될 그런 존재가 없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닥친 것이 뭔가? 그 본문 19절에 보니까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리야. 자, 두 가지 일입니다. 그 두 가지 일이 뭡니까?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황폐와 멸망, 그리고 기근과 칼. 이것이 지금 이 심판을 받은 유대 나라에게 임했다고 하면서 누가 너를 위로하랴, 아무도 위로할 자도 없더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들은 그 이후에 후손들이 마치 그물에 걸린 영양 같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서 살고 있다. 20절에 보니까 내 아들들이 곤비하여, 이제 그 망한 유다 나라의 후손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니까 심판을 당해서 망했고, 그리고 그 후손들도 지금 그물에 잡힌 영양처럼 포로가 되어서 지금 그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견책을 계속해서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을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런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오늘 17절에 보니까 깨어라, 일어서라. 여호와의 손에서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자, 이제 일어서라. 깰 때가 되었다. 깨어라. 그 비틀거리는 비틀걸음을 걷는 술 취한 자와 같은 그 자리에서 이제 일어서라, 일어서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일어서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 그 진노의 잔이 다 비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7절을 다시 보시면 여호와의 손에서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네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이제 잔을 다 비웠다는 것은 뭡니까? 심판이 다 끝났다. 이제는 끝났기 때문에 일어서라, 깰지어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정하신 심판이 다 끝이 났다. 여러분, 심판이 끝이 났으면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회복시켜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22절 이하에 보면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이제 심판이 끝났다. 그래서 다시는 네가 이런 심판의 자리에 처하지 않도록 내가 할 것이고, 23절에 그 잔을 누구에게 쏟아붓는가 하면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이 심판을 이제 너를 괴롭히던 그 민족들에게로 내가 쏟아붓겠다. 그들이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엎드리라, 넘어가리라. 이게 뭐겠습니까? 너 포로니까 내 앞에 엎드려. 그래서 그 위를 넘어가는, 그래서 포로로 잡아서 아주 그 치욕을 주고 모욕을 주던 이런 자들에게 어떻게 하겠다고 합니까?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그 억울함을 다 풀어주시고 이제 회복시켜 주시는 이런 일을 행하실 것이다. 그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제일 강조되는 게 뭡니까? 17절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심판이 끝났다. 그러니 심판받는 자리에 계속 그렇게 엎드려 있지 말고 일어서라, 깨어라. 이제 하나님의 회복의 때가 되었으니 곧 너희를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지금 불어넣고 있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이제 심판의 기간이 다 끝났으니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이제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갈 준비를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의, 이 유대 백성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포로로 끌려와서 여기서 지금 살고, 그래서 바빌론이 무너지고 더 강한 페르시아가 이제 들었을 것인데, 여러분 이제 포로로 끌려와서 이 사람들이 돌아갈 그런 희망을 품지 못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니다, 이제 심판의 때가 끝났다. 이제 일어서라, 깨어라, 이제 다시 너희 고향 땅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심판이 끝났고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기 때문에 이제 회복의 희망을 안고 일어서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이것을 믿어야 됩니다. 지금 힘들고 어렵고 막막하고 또 여러 가지 삶의 형편이 좋지 않아 보여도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정하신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정하신 때가 되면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임하고 생각지도 못하던 그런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은혜와 기적 같은 사건들이 하나님의 때에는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백성은 이 때를 믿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그 모습을 잠시 보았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을 따라 나선 지 10년 만에 그에게 또 다른 시험이 왔죠. 10년 동안 기다렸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약속은 없고 아들 하나 없고, 그러니 첩을 들여서라도 우리가 아들을 낳자. 기다림에 실패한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 행해 주실 것인데 그 하나님의 일하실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꾀를 내고 조급해서 세상적인 방법을 따라서 가다가 결국은 그것이 큰 갈등과 분쟁의 씨앗을 낳는 그런 것이 되고 말았지 않습니까? 더디게 보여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는 있다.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보았습니다마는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반드시 거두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더디게 보여도 하나님의 정하신 때는 반드시 있고, 힘들고 어렵게 보여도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기 때문에 그 때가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성도를 끝까지 심고 선을 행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또 우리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길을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눈앞에 아무런 증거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아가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다 백성들이 아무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심판이 끝났고 심판의 때가 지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이 희망 없는 이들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까? 지금 일하다가 기도하다가 전도하다가 선한 일을 행하다가 말씀대로 살다가 중단하고 싶은 그런 어떤 마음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때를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정하신 때가 있다. 그 때가 되면 하나님 반드시 일을 이루신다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오늘 아침에 때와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면서 오늘의 고난과 어려움을 잘 헤쳐나가고 믿음으로 잘 이겨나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